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심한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 민수생각의 첫 번째 시간으로 고맙습니다와 감사합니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고맙습니다와 감사합니다 이 말들을 언제 쓰시나요? 또 언제 감사합니다라고 하시고 언제 고맙습니다라고 하시나요? 한 번쯤 생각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만 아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니었나요? 그래서 제가 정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현재 어떻게 사용되고 있고 어떻게 정리되어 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만 해보셔도 나오는데요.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어학사전에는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로 나올 정도로 더 공손한 느낌이 듭니다. 고맙습니다는 그냥 thank you인데 말이죠. 회사에서도 고맙습니다보다는 감사합니다라고 하죠. 그럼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고 또 사용하고 있을까요? 저의 얕은 지식으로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한자어를 사용한 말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문자는 하나의 힘이었죠. 과거에 한자를 더 우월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마치 많은 사람들이 쓰는 그 말은 천하고 한자어를 쓰면 귀하다 생각하는 것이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바꿔 말하면 대화에 영어를 많이 섞어 쓰는 것과 같습니다. 요즘은 과도하게 영어를 섞어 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원이 일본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고맙습니다. 의 고마움, 고마, 신, 존경이란 뜻으로 신과 같이 존귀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보다는 고맙습니다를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감사합니다란 말을 쓰지 말라는 말이냐? 그런 건 아닙니다. 엄연히 표준어이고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데 차이를 두자는 말입니다. 사실 지금 고맙습니다란 말을 천시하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한마디로 회사나 공식적인 자리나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많이 쓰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방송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순 우리말들로 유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회사 업무 메일 마지막 문구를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고맙습니다로 쓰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심한 이과장이었습니다.